이월 오일 오늘은 창세기 삼십팔 장, 마가복음 팔 장, 욥기 사 장, 로마서 팔 장 말씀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삼십팔 장은 요셉의 이야기를 잠깐 멈추고 유다 이야기를 전개합니다. 이는 요셉과 더불어 유다가 이스라엘의 장자가 될 것을 예고하는 것이죠. 하지만 요셉과 달리 유다는 매우 부적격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가나안의 여인과 결혼하였고요. 며느리 다말에게 아들을 내어주지 않으므로 하나님의 약속, 곧 민족을 형성하시겠다는 말씀을 좌절시킬 위험을 초래하죠. 첫째 아들, 둘째 아들을 잃은 유다는 셋째 아들이 장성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이 다말과 결혼시키질 않아요. 고대 근동의 관례나 율법에 따르면 남편이 죽었을 때 그 남편의 형제가 죽은 형제의 아내를 책임져야 했습니다. 유다는 첫째, 둘째가 죽자 셋째까지 죽을 것을 염려하여 다말을 과부로 늙어가게 두었는데 다말이 꾀를 내기 시작하죠. 유다가 양털을 깎으러 가는 길목에서 신전 창기로 분하여 그와 동침을 합니다. 그러면서 전개되는 이야기들을 보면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양측의 행동이 일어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런 진흙탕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당신의 약속을 성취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욥기 사 장부터는 이제 욥과 세 친구들과의 논쟁 이야기가 다뤄지고 있어요. 사 장에서 먼저 말을 시작한 인물은 엘리바스입니다. 엘리바스가 하는 말은 매우 설득력이 있고 그럴듯합니다. 그의 논지는 칠 절에 집중되죠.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즉 엘리바스는요, 욥의 고난이 그가 지은 죄로 인한 것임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엘리바스는 매우 단순한 세계관을 가지고 있어요. 선한 자는 복을 받고 악한 자는 저주를 받는다는 도덕 질서가 그의 유일한 세계관이죠. 따라서 그가 볼 때 욥은 받을 만한 징계를 지금 받고 있는 것에 불과합니다. 그의 도덕적 세계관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누구도 위로할 수 없습니다. 세계는 인간의 행위에 따라 복과 저주를 나누어 줄 뿐입니다. 엘리바스의 주장에는 구원이 없고 위로가 없고 약속이 없습니다. 그의 이야기가 결코 복음이 될 수 없는 이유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우리의 유일한 위로가 되십니다. 살아서나 죽어서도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위로가 될 수 있죠. 마가복음 팔 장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먹이시고 고치시며 가르치시는 구원자라고 말합니다. 그분은 헬라화된 변방 지역에서 굶주린 자들을 칠병이어로 먹이시는 분이죠. 그분은 맹인의 손을 잡고 안수하셔서 밝은 빛을 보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분은 자기의 제자들에게 자신이 누구인지를 다정하게 가르쳐 주시는 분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도덕적 능력에 주목하지 않고 자신의 긍휼과 자비를 따라서 먹이고 고치시며 가르치십니다.
하나님은 유다처럼 형편없는 사람을 통해서도 자신의 구속사를 전개하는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도덕적 능력에 좌우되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게는 정죄함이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도덕이요 의로움이요 거룩함이 됩니다. 로마서 팔 장은 자신의 도덕적 능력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사랑에 주목해야 한다고 말하죠. 성령이 도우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위하시면 우리를 대적할 사람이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중보자 되시기에 우리는 언제나 든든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아무도 없습니다. 우리의 행위나 어떠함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는 넉넉히 이깁니다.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오늘도 이 말씀 붙잡고 승리하는 우리 믿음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